고구마는 이제 모든 것을 드실 때 제철 음식이 중요하잖아요. 우리 몸의 신체를 위해서. 근데 이렇게 찜기 위에다 올려놓고 찌면 다른 맛. 그런데 올려놓고 한 고구마 크기에 따라서 너무 크면 좀 자르세요. 그리고 이제 이 찌기 전에도 반드시 흐르는 물에 한 10분이나 20분 담가놨다 깨끗이 닦으세요. 그래야지 혹시 우리 왜 농약 성분 같은 게 다 없어지니까요. 이렇게 찜기에 놓고 찌셔도 되고요. 그냥 냄비에다 아무것도 안 받치고 쪄도 돼요. 잘 쪄져요. 그리고 물은 한 고구마가 반쯤 닿게 하시면 돼요. 요즘 제가 다 뚜껑을 열었는데 뚜껑을 닫아 놓고 요즘에 그 냄비들이 이렇게 안에가 잘 보이니까요. 이제 물을 넣고 찌다 보면 시간을 놓치면 좀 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안 타게. 그리고 약간 뜸을 들이면 정말 군고구마 맛이 나거든요. 그리고 옛날에는 가운데 이렇게 뭘 엎었잖아요. 그래서 사실 집에서 스텐 그릇을 찾기가 어려우시면 이런 거 왜 커피 그 프림 같은 거 덜어놓는 통을 엎으셔도 돼요. 아니면 그냥 강화유리 엎으셔도 돼요. 그래 놓고 안에서 보통 크기에 따라서 좀 틀린데 7, 8분이면 쪄져요. 그리고 약간 태우면 이렇게 돼서 군고구마 또 맛이 나거든요. 그래서 수분 함유량에 따라서 맛은 틀리다. 안 엎어 놓고 쪄도 된다. 아무것도 안 넣고. 또 약간 이렇게 마지막에 뜸 들일 때 냄비가 안 탈 정도로만 하시면 구운 고구마 또 맛이 나거든요. 그래서 찌는 방법에 따라서 다 다른 여인으로 변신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찜기에 찌셔도 돼요. 제가 전자레인지를 이용하지 않고 고구마의 화려한 변신입니다.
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은 무채 친 거를 살짝 익혀요. 그래서 고구마 찐 거랑 갈았어요. 그러면 위장이 좀 안 좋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아요. 근데 배가 어디서 선물로 들어왔는데 맛이 없어요. 그러면 생배를 그냥 같이 갈으셔도 돼요. 그러면 고구마 라떼에 배가 들어간 거죠. 소화도 잘 되고 영양에도 좋고.